Coffee on a cold night.
Coffee.
여러분, cold.
Cold.
Cold 그러면 안 돼요. 자, 이게 뭔 뜻이야?
추운
어떤 추운 날에, 여기 a가 어떤이란 뜻도 있어요. 어떤 하나니까.
밤에 커피.
어떤 추운 밤에 커피. 여기, 추운 밤에 커피. 알았죠? 여러분 커피 좋아하잖아요.
아니요.
벌써부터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여러분들이. 자, it was a cold night.
It was
it이 무슨 뜻이야?
그거.
땡!
아니, 없어요.
그렇지. 이거는, 그것은 이러면 안 되고, 그냥 추운 밤이었다.
추운 저녁 아니에요?
밤이야, 밤.
밤? 밤? 먹는 밤.
한 몇 시쯤 됐을까요? 빨리! 이거 너무 시끄러. 너무 약간 소란스럽습니다.
10시. 10시. 11시. 조용히 하자.
예, 10시나 11시쯤 되겠죠. 저녁이 아닙니다. Evening이 아니에요.
네.
The moon was bright.
The moon was bright.
그 달이 밝았다.
밝고 밝았다.
And 그리고 round.
And 그리고 round.
뭐야?
둥글다. 은 둥글은 둥그렇다.
그쵸. 둥글둥글 했다라고 끝나야 돼. 자, and죠?
네.
I go, 아니, I 뭐 dance and sing. 무슨 뜻이에요?
나는 춤추고 노래 부른다.
나는, 자, 과거가 아니에요. 나는 춤추고 노래 부른다예요. 여기에 뭐가 생략이 됐어요?
네. 네.
<laughs> I입니다. 나는 춤춘다 그리고 나는 노래 부른다인데 반복이 되죠, 얘가?
네.
지우고요. 춤춘다가 1번이고 그리고 노래 부른다가 2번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네.
자, 만약에 여기 can이 있어. I can dance는 뭐예요?
나는 춤출 수 있어. 나는 춤출 수 있고 노래를 부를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다시 I can dance가 뭐예요?
나는 춤출 수 있어.
그럼 여기에 뭐가 생략됐어요? And 다음에.
Can. I can.
I can이 생략이 된 거예요. 이거 지운 겁니다. 그러면 나는 춤출 수 있고 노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가 생략이 됐습니까? The moon was까지 생략이 됐습니다. 그래서 얘가 1번이고 2번은 어디 있어요?
Round.
이게 바로 동사입니까? 형용사입니까?
동사.
형용사죠. 빛나는 한데 비동사랑 합체돼서 빛났다 과거. 형용사입니다.
네.
The wind blew cold through the window. 바람이
바람이
바람이 그 창문을 불었다.
그 창문을 통해서 찬바람이 불었다.
찬바람이 불었다. 자, blew가 뭐의 과거죠?
Blow.
Blow. 바람이 불다 할 때 불다. 또는 내가 뭐 풍선을 분다 할 때 분다예요.
네.
자, 그런데 blow cold 할 때는 찬바람이 차게 불다 이런 뜻이에요.
네.
이거는 미국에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냥 차게 불다. 찬바람이 불다. 원래는 찬바람이 불다 하면은 이런 거죠. 그 차가운 바람이 불었다는 불었다. 과거. 그지?
네.
찬 바람. 그지?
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관용적인 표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그냥 편안하게 쓰기 위해서. 그런데 여기 또 through라는 게 있죠?
네.
얘가 있기 때문에 cold를 여기다가 blow cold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Blow cold. Hot이 뭐야? Hot?
뜨거운.
Blow hot and cold. 뜨거운 바람이 불고 찬 바람도 불고, 그치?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건 아니고 갑자기 뜨거운 바람을 확 이렇게 불다가 갑자기 찬 바람을 확 불어.
미지근한 바람. 오, 갑자기.
왜 그래?
날씨 기온.
이건 무슨 뜻이냐면 변덕부리다예요.
변덕.
변덕부리다, 변덕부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네.
그럼 미국 사람들이 아, you always blow, 뭐야, hot and cold. 그러면은 뭐야? 오, 갑자기 찬바람이 왜 불지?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너 변덕쟁이구만. 이 뜻이에요.
근데 변덕쟁이 무슨 뜻이에요?
좋아요. 아주 좋아. 잘 물어봤어요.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500쿠폰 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 말고 100쿠폰 드리겠습니다 했는데, 500쿠폰 막 이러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갑자기 근데 갑자기 500.
자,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Through the window가 뭐야?
그 창문을 통해서.
창문을 통과해서 찬바람이, 그 창문이 열려있다는 얘기죠?
네.
Jim got up. Jim got up. 뭐야?
짐은 일어나다.
우리 get up 이거잖아.
네.
과거. From his couch. 어디로부터 일어났어? 어디에서?
변신소파로부터.
자, from은 어디 어디로부터예요?
네.
코치 선생님? 아니죠? 여기서 코치가 뭐야?
변신자.
변신할 수 있는 의자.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근데 변신 안 해도 코치예요. 알았어요?
네.
그게 뭐, 어떤 느낌이에요? 이거는 어떤 느낌이야? 이거 그림 봐봐.
그냥 소파.
이거는 옛날 느낌이지?
네.
이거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그러한 옛날 모양의 그러한 푹신푹신하고 뭐가 이렇게 팔걸이도 엄청 크고 막 이런 소파.
그럼 할머니
그렇지. 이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이런 것들.
선생님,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는 변신용 소파 쓰.
뭐요? 아, 젊으시군요. Couch입니다.
선생님, 그럼 해석할 때 무슨 소파라고 써요?
왜요? 어?
무슨 소파라고 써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이거 용도에 따라서 쓰는 게 아니라, 일단 그런 느낌이라고.
현재!
이런, 현재 느낌은 couch라고 해요. 이런 거 봐도 젊은 사람들은 couch라고 하지 소파라고 안 해.
네.
그러니까, 이런, 우리말로 따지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좋은 느낌.
아니, 약간 옛날 느낌의 말이 있고, 요즘 느낌의 말이 있잖아. 그런 거 있어요? 뭐, 물건을 지칭할 때.
핸드폰하고 폴더폰.
핸드폰. 아, 그런 거. 아, 만약 이거 본다. 할머니, 할아버지, 이게 뭐지? 그러면, 아, 이거 손전화기. <laughs> 손전화기. 손전화기 느낌이고, 이거는 핸드폰의 느낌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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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 차이.
세대 차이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소파라고 하고, 이거는 couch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느낌입니다.
세대 차이. 네.
그래서 변신도 막 하고, 신식의 그 소파는 요런 거. 근데 요런 게 더 싸요. 아, 이건 좀 비싸.
왜요?
그러니까 원목 느낌의 막 옛날 그런 거는 비싸요.
옛날 거는 비싸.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아, 이렇게 비싸고 이렇게 노티 나는 거 안 산다.
실력 최고인가?
예. 그래서 이런 거 싸면서도 간단한 이런 거 편리한 거 침대도 되고 뭐
아, 저희는 저게 이상해서 안 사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 노티가 난다. 전문 용어로 노티가 난다. And closed it.
네.
그리고 그것을 뭘 닫았다는 얘기예요.
닫았다.
자, 창문, the window죠.
네.
얘를 닫은 거죠. 얘가 얘죠.
네.
자, 이거는 명사라고 하죠.
네.
이거는 it은
동사.
잘했어요. 대명사라고 해요. 대신 쓰는 명사. 잘했어. 잘했어. 대명사. Jim was shivering. <laughs> 자, shiver. 이거 말하면 이거 ver 이게 돼. 무슨 뜻이야? Shiver 무슨 뜻이야? 벌벌 떨다. 몸을 벌벌 떨다라는 동사죠. 근데 ing 붙였죠? 몸을 벌벌 떨고 있는 아니죠. 중이죠. 그냥 중, 중, 중.
중.
근데 비동사 이 었다. 짐은 몸을 벌벌 떨고 있는 중이었다. 입니다.
네.
Because it was cold. 왜?
왜냐하면 추웠기 때문에.
춥기, 근데 추웠기라고 안 해도 돼. 왜냐면 이게 과거니까, 그냥 추워서, 춥기 때문에 떨었다.
앞에 춥기.
이러면 되죠. 추워서 떨었다. 이거 그것은이죠?
네. 네.
아니죠.
아니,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Next, please. 자, he rubbed his hands together. Rub이 뭐야? Rub. Rub이 뭐야?
아,
문지르다.
문지르다.
Rub에다가 s를 붙입니다. he니까. 근데 ed를 붙이면 과거가 되죠.
네.
근데 s 빼고 b 하나 더 붙이고 ed. 그 bed, 침대를 붙여야 돼.
네.
Rubbed. 그는 문질렀죠?
네.
뭘 문질렀어요?
그의
손들을 함께니까 모아서 이렇게 붙여 문질렀어요. Jim went. 갔어 어디로? To the kitchen. 자, went는 뭐의 과거죠?
가다.
네, go의 과거죠. 근데 Jim이니까 goes의 과거가 되었습니다.
선생님, 근데 얘네들은 너무 주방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뭐요? 뭘 좋아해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레모네이드 좋아하고.
요리사가 꿈이에요, 요리사가.
아.
요리사. 이름이 조시. <laughs>
신미라고.
요리사가, 아, 짐이에요. 미안해요. 아니, 짐이 되는 요리사가 좋아요. 짐이 돼요. 예. 예.
얘는
이름이 박종원.
천종원이요?
아니, 백 말고, 천종원, 천종원.
천종원 누구예요?
백종원의 형님.
그래요?
미안해요. <laughs> He wanted to make coffee. 그는 원했다.
원했다.
커피를 만드는 것을 할 때 to를 붙여야 돼.
만들기.
나는 원한다.
I want.
가는 것을.
I want.
I want to go, I want to go, I want to go 그러면 안 돼요. He opened his cabinet.
그는 열었다.
그는 열었다. 그의
그의
보관함, 뭐 사물함, 아니면 찬장 뭐 이런 거. 보관장을 열었다. He grabbed the can of coffee.
그는 커피 원두 커피 아니.
자, grab이 뭐야?
잡았다.
어떻게 잡는 거예요?
움켜.
자, he니까 grabs인데 ed를 붙여야 되는데 과거는 s 빠지고 Bad가 들어가요.
또 배스가 들어갔네요.
B 하나 더 붙입니다. He grabbed the can. 그 캔을 잡았죠? 깡통을. 근데 뭐 깡통이야? Of coffee. 커피 깡통. 커피의 그 깡통이죠. 통인데 커피가 여기 원두 같은데 이런 얘가 담겨져 있어요.
네.
아, 커피 깡통이 아니라 coffee beans죠.
커피 원.
원두, 이거 콩이니까 콩들. 자, 커피 원두가 담겨져 있는 깡통을 잡았어요. 이렇게 잡은 거예요. 이렇게. 얘는 움켜 잡는 걸 좋아합니다. He opened.
움켜잡고
열었죠. The lid. 뚜껑을 열었어요. He held. Held는 뭐의 과거죠? 뭐, hell은 지옥이죠.
Hold의 과거죠. 발음할 때 hold. 근데 hold 그러면 안 돼. hold.
헐.
요거 hold는 무슨 뜻이야?
붕어.
뭐 붕어요?
뭐 어디까지?
잡다입니다.
아, 맞다, 어제. 아, 왜 잡는다.
근데 이거 잡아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어디까지 올린다.
그렇죠.
끝까지.
잡아서 안 놓는 거예요.
네, 유통기한을 보는 거죠.
자, grab은 허이 이거고 catch는
그냥 캐치는 잡는
요거는 뭐 그렇지, 오는 거. 움직이는 거. 이게 catch. Grab은 움켜잡는 거고 hold는 잡아서 안 놓는 거예요. 안 놔.
네.
들고서 뭐 하는 거야. 알았죠?
그거 안 넣으면 그러면 항상 뭔가 안 놓고 있어.
아, 이제 놔야지. <laughs> 자, 그는 그 깡통을 잡아서 안 놓았다. 오케이?
네.
근데 잡아서 어떻게 했다? Up.
위로.
위로 올렸다. 잡아 올렸다. 자, hold는 또 가지고 다니다라는 뜻도 있어요. 아, 잡고서 가지고 다니는 거야. 그는 그 캔을 잡아서 올렸다. 그러니까 이렇게 올려들었어.
네.
잡고 안 놓는 거야. 어디까지?
그의
Up to 하면은 어디 어디 위에 어디까지야?
네.
His nose 어디까지?
그의
잡아서 코에다가 이렇게.
그럼 아, 냄새를 맡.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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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 유통기한 보려고 이러는 줄 알았어.
자, he니까 hold에다 s 붙였겠죠?
네.
근데 과거는 얘는 ed 붙는 게 아니고 held로 바뀌는 거예요.
네.
이걸 불규칙으로 바뀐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규칙으로 바뀌면 ed로 붙어야 돼. 자, he took a deep breath. 자, take, 뭐의 과거죠, 이거?
Take.
근데 he니까 takes였겠죠?
네.
과거니까 taked가 아니고 took로 바뀌었습니다. 취했다. 뭐를? 하나의 깊은 숨을.
깊은
Breath. Breath.
숨.
Deep breath.
숨. 깊은 숨.
깊은 숨을 취했다. 그러니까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이 뜻이야. 자, 깊은 숨을 들이마시다. 영어로.
I take.
아니, 깊은 숨을 들이마시다만 얘기하시라고.
Take a deep breath.
그렇죠. Take a deep breath예요. 이게 깊은 숨을 들이마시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동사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네.
숨 쉬다. 숨을 들이마시다. 이렇게. 뭐야?
Take a deep breath.
그냥 take a breath죠. 깊은을 빼버리면.
기분
그지? 깊은을 빼버리면 되죠. 근데 원래 take a deep breath 이런 말 많이 쓰니까 It smelled like fresh coffee beans. Smell이 뭐야? Smell.
냄새.
냄새 나다, 냄새 맡다. 두 가지 뜻인데 여기서 냄새 나다. 자, 그것은 냄새가 났다. Smell에다가 ed 붙였습니다. Like가 뭐야?
좋은. 좋아하다. 좋아하다.
뭐뭐 같은.
좋아.
같은. 뭐뭐 같은.
Fresh coffee beans가 뭐야?
신선한 커피.
신선한 커피 원두들 같은 냄새가 났다예요.
네.
자, 요거 잘 보시면은 smell이 나왔습니다.
네.
자, 일단은 너라고 할게요. 너는 냄새가 난다야. 넌 냄새 난다. 자, bad가 뭐야?
네. 나쁜.
나쁜, 넌 나쁜 냄새나. 그러니까 넌 참 꼬랑내나. 이 뜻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형용사 쓰면 돼요. 또 뭐 있어? 너는 sweet가 뭐야?
달콤한.
너는 달콤한 냄새 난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 너는 happy? 행복한 냄새 난다. 뭐 좀 특이하지만, 행복한을 냄새 맡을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행복한 냄새.
너는 행복한 냄새가 난다. 오케이?
네.
자, 이렇게 하는데, 이 like를 붙이는 것은, 여기다가 like를 붙이고, 이 같은 이야. 명사가 나와야 돼, 이거는. 너는 나 같은 냄새 난다, 영어로. You smell like, 요거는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죠?
네.
너는 고양이 같은 냄새 난다. You look like,
오케이.
빼면은 고양이 고기가 돼버려요. 자, 너는 고양이 같은 냄새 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하시는데, smell like, like를 붙이면 명사가 나와야 되고, like 안 붙이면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자, fresh coffee beans는 명사기 때문에 like를 붙인 거예요. 요거 정리 안 하셨으면 정리를 하시고요. 분위기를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적었으니까 할게요.
저거 이거.
Jim loved the smell of coffee. Of가 뭐야?
뭐이.
뒤에의 앞에예요.
네.
자, 짐은 사랑했다죠.
네.
커피의 그 냄새를 사랑했다. 커피 냄새 좋아했다. 이 뜻이죠.
네.
He loved. 그는 사랑했죠.
네.
Drinking coffee more. Drinking이 뭐야?
더 마시다.
아니, drinking이 뭐야?
마시는 중이다.
것이죠. 중이 아닙니다.
마시는 것을 더 많이.
ing면은 중과
것. 더 많이.
것을 좋아하죠. 두 개의 뜻이 있어요. 자, 보세요.
네.
He is walking. 무슨 뜻이에요?
그는 걷는 중이다.
중이다죠.
네.
근데 이 동사가 만약에 likes로 바뀌었어. 그는 좋아한다, 걷는 중을. 이거요?
아니요.
아니야. 걷는 것을 좋아한다가 돼요.
것을.
ing가. 그럼 것이 될 수도 있고 중인데 그는 사랑했다 마시는 중을 이거 아니고 마시는 것을 사랑했다. 그러니까 아주 좋아했다.
커피를. More이 뭐야?
더
더 많이. 예. 그는 커피를 더 많이 마시는 거를 사랑했습니다. 마시는 것을. 알았죠?
네.
예, 커피 중독자에다가 레몬 주스 아니, 그건 다른 애죠. 예, 걔는 다른 애죠. 예. He poured the beans. 자, pour이 뭐야? pour 여기까지.
쏟아
쏟아 붓다죠? 근데 S 빠지고 ed가 붙어서 그는 쏟아붓다. 뭘 쏟아붓어? The beans. 갑자기 생각납니다. Baked beans. 자, 어디다가 쏟아붓어요? Into the coffee maker.
Into the coffee.
어디다가?
커피
커피 메이커 이거죠?
네.
커피 메이커 속에다, 속으로 여기 뚜껑 열고 여기다가 요렇게 붓는 겁니다.
원두들.
그러면 이거 누르면 어떻게 돼? 갈리죠?
아닌데요? 저희는 캡슐 써가지고.
아, 그렇군요. 그럼 이미 갈아 있는 거를 이렇게 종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깔때기 같은 데다가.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갈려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대답이.
네.
네, 선생님은 이런 커피를 별로 안 좋아했기 때문에 저는 편의점 가서 <laughs> 달달한 <laughs> 커피를.
아, 선생님, 근데 저 U 좀 지워주시면 안 돼요?
아, 저거 ESC를 눌러주셔야 돼요.
이라고요?
이 ESC를 조그만 네모 ESC.
저거.
아! 엔터 눌러주세요. 엔터, 엔터, 엔터.
엔터, 엔터.
난 저기 네모 마우스 그거 하는 거,
예, 네모.
마우스 하는 거 눌러주세요. 왜 움직여 이거? 아니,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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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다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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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눌러. 감사합니다. 순간 깜놀했습니다.
아니, 선생님,
<laughs>
갑자기.
자, 알았죠? He grabbed. 움켜잡았죠? 또 움켜잡았어. A pitcher. 뭐야?
주전자.
여기 있죠? 여기 유리로 된 요 주전자, 요거.
네.
요거를 움켜잡았고요. 그리고 put it.
올렸다. 올렸다.
놨다. 과거죠?
네.
과거입니다. 이 앞에 뭐가 생략됐어요?
네. Was.
뭔 소리야?
Picture.
He죠. 자, 그가 잡았죠? 그 다음에 그가 놓았죠? 여기 he가 생략이 된 거죠. 어? 조심해. 자, 그가 잡았겠죠?
네.
그가 놓았죠?
네.
그것을 놓았어요. 그것이 뭔데?
이게
아니죠. 이 pitcher요.
아니, pitcher를 잡아서 그것을 놨다는데 갑자기 커피 메이커를 놔. 그러면 안 되지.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지. In. 자, 근데 put in이야.
네.
어디다 넣었다는 얘기야?
안에.
아니죠, 여기?
네.
그래서 put it in 하면은 안에다가 넣었다라는 뜻이에요. 넣었다.
네.
그것을 넣었다야. Under the machine. 기계 밑에 있는데. 알았죠? Under the machine. 요거죠, 요거.
네.
잡아서 put it in, put it in.
네.
Put the pitcher in, 오케이?
네.
근데 그게 어딨어? Under the machine, 오케이? He pressed. 자, press에다가 여러분 he니까 press에다가 s 붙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또 이렇게 되는 거야?
누르다.
이렇게? 그렇지, es예요.
Yes.
Presses인데 요거 es 빠지고 ed. 그는 버튼을 그리고 it started brewing.
눌렀다. 그것을 우려내기 시작했다.
뭐 하기 시작했다?
우려내기. 우려내기.
뭐?
우려내기 시작했다.
것을 시작했다.
우려내는 우려내는 것을 시작.
요거 start도 마찬가지죠. 그것은 시작했다. started죠?
네.
그것은 뭐, 달리는 것을 시작했다. It is running은 뭐야?
그것은 달리는 이다.
중이다. Is가 붙이면 중이다가 되고, 이거는 달리는 것을 시작했다가 되죠. 우려내기 시작했죠?
네.
이게 마지막이에요?
아니요.
아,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이제 마지막 게 나오겠습니다. 따뜻한 커피. Morning 커피. 좋아요. 예. 모닝 커피 마시면 속이 깎이기 때문에.
모닝커피라고요? 밤인가요?
아, 밤 커피. Night coffee. Jim started shivering. 자, 중이야?
아니요.
짐은 몸을 벌벌 떠는 걸 또 시작했죠. 또, 또.
또.
Again. 또 시작했죠. He moved around가 뭐야?
그는 여기저기 움직였다.
움직였다죠. Around는 이거 around 이거죠. Around, around, turn around 할 때 move가 뭐야? 움직였다.
네.
이거 했다는 얘기야, 이거.
네.
추우니까.
네.
To warm his body. 그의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따뜻하게
자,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네.
자, 헷갈리는 것은 또 위해서 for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거고요. for 다음에는 명사가 나오는 거예요. 너를 위하여 이거는 for이야, to야? For you야. 너를 때리기 위하여 이거는 to 아유, hit you. To hit, hit. 동사잖아. 그녀를 위하여.
2, 4,
For her. 네 얼굴을 위하여. 아니죠. For your face죠. Your face가 명사니까.
네.
네 얼굴을 사랑하기 위하여.
2,
How to love your face. 알았죠? 이런 거 잘 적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
네.
네. The machine took 15 minutes. 15 minutes가 몇 분이에요?
15분.
그래서 몇 분을 취하다 할 때는 take예요. 그 다음에 분이 나옵니다.
네.
자, 5분 걸린다. 이 걸린다가 돼요. 그래서 걸린다. 그래서 15분이 걸렸다. 오케이?
네.
그 기계는 15분이 걸렸다.
와, 이 사람들 15.
자, 5분 걸려, 영어로? 5분 걸려.
1, 2,
아, 예, 그냥 it takes 해도 되는데, take 5 minutes. 1시간 걸려. It takes, take 1 hour. 오케이. 15분이 걸렸다. 뭐 하는데? To finish.
끝나는데.
끝나는데 할 때는 동사 하는데 할 때는 to를 써야 돼. Jim poured the coffee. 자, 커피를 쏟아붓죠. Into a mug. 어디다가?
먹어.
네, 머그컵 안에다가, 속에다가. He drank it all. 오. 그는 그것을 싸그리 모두 다 마셔 불었다. 원샷! 어우, 뜨거워.
뜨거워.
엄청 뜨거울 텐데.
뜨거운 거.
아니, 커피를 원샷 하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있습니다. 저는 커피를 3시간 동안 마셔요.
3시간 한 잔에요?
어.
아니, 그러면 아니.
그래서 저는 아이스 커피를 마시지 않습니다.
아.
무조건 핫이야. 여름에도.
네?
왜? 아이스를 마시다 보면 1시간이 지나면 얼음이 녹아서 보리차 돼요, 보리차.
거의 물만.
맛이 보리차가 돼. 처음에는 커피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스가 있으면 얼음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 빨대가 있고.
물이 녹자.
아니, 얼음을 빼달라고 하면은 또 안 해줘. 내가 얼음을 빼달라고 하니까 싫대. 얼음을 빼달라고 하니까 얼음이 있어. 왜 있냐? 원래 줘야 된대.
그럼 뜨거운 커피를 냉장고에다 놓으면
아니, 저기 커피숍 가서 이렇게. 집에서 먹는 건 아니고.
아, 그럼 다른 거 시키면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핫을 시켜요. 얼음 없는 걸로.
아니, 다른 음료를.
아니, 저는 커피밖에 안 먹어요. 저 다른 거 안 먹습니다.
먹어요?
어?
물도 안.
아, 물을 식혀서 먹어요? 거기 물 공짜로 줘. 그래서 이 얼음이 녹으면 커피가 거의 막 찰랑찰랑해집니다. 전 먹긴 하는데 이상하게 더 많아져. 근데 맛이 점점 보리차 맛이 돼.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핫을 먹습니다.
덥겠네, 여름에 먹으면.
아, 엄청 뜨거워. 어, 시원하다 하는 거. 이렇게. 자, 어?
저는 추워도 아이스예요.
어? 잘했습니다. The coffee warmed his body. Warmed, warm에다가 ed 붙여서 아니, 따뜻했다가 아니고 따뜻하게 했다.
따뜻했다.
그의 몸을 따뜻하게 해줬다예요.
네.
커피가. He stopped. 그는 멈췄다. Shivering. 뭐라고 해석해야 돼?
그는
그렇죠. 벌벌 떠는 것을 멈췄다. 벌벌 떠는 중을 멈췄다는 아니에요.
네.
것입니다. 여기까지죠?
네.